너도 그런 적 있어? 별 기대도 안 했는데 누가 갑자기 너가 떠올랐다면서 무언가를 건네던 순간. 오늘 신랑이 검은 봉지 하나를 툭 내밀더라. 표정도 없고 말도 없고 그냥 무심하게. 난 또 뭔가 싶어서 열어봤거든. 근데 거기 술빵이 있는 거야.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말은 안 해도 아는 그 술빵. 그 흔하지도 않은 걸 길 가다 내 생각나서 사왔대. 이 작은 봉지 하나가 왜 이렇게 마음을 오래 데워주던지. 참 신기하지? 누군가가 나를 떠올렸다는 것, 그 사실 하나가 이렇게 기쁠 줄 몰랐어. 오늘 오랜만에 진짜 소소한 행복이 찾아왔어. 너도 그랬으면 좋겠다. 내 마음을 살짝 일으켜주는 작은 순간. 그런 순간이 있었다면 댓글로 알려줘.